안녕하세요. 정가연 사주티비입니다. 여러분, 저 이거 보고 너무 와, 대박 아닙니까? 송가인 씨 이렇게 변했습니다. 야, 정말 자랑할 만하네요. 어? 역시 사람은 다이어트가 최고의 성형입니다. 수술이 아니라 정말 수-, 다이어트를 해야 됩니다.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 다리는 걸그룹 다리인데요. 얼굴은 자기가 통통한 거 알고 두 손으로 가렸어. 어찌 됐건 간에 이건 정말 와, 정말 이 다리가. 근데요, 그 다리 보톡스 있잖아요. 종아리 보톡스를 제가 주책맞게도 이제 몇 년 전에 한번 맞아봤습니다. 하도 나이 들어가면서 다리가 붓고 앉아만 있으니까 정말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정말 저는 효과가 좀 빵빵, 좀 오래 가는 건 줄 알고 맞았더니 <laughs> 삼 개월, 사 개월 지나니까 원상태로 되더라고요. 그렇다고 해서 그걸 뭐 일 년에 진짜 한 서너 번씩 꾸준히 뭐 이제 몇십만 원 들어가면서 종아리 보톡스 맞을 수는 없잖아요. 뭐 이 나이에 제가 연예인도 아닌데. 그래서 한 번 맞아보고 아, 이게 진짜 날씬해지는구나 라는 것만 알고 그냥 그 뒤로 안 합니다. 근데 보통 연예인들이 다리가 미인이다 그러면요, 이렇게 원래는 일반인이었을 땐 다리도 울퉁불퉁하고 좀 통통하고 그랬는데도 연예인 되면 날씬해지죠. 그게 다 이제 주사도 맞고 보톡스도 맞고 또 본인 스스로가 다이어트도 하고 음식 조절하고 여러 가지를 해서 그렇게 되는 건데요. 그래도 아주 기가 막히게 살이 빠지려면은 아, 이렇게 토에, 토에 파작용이 좀 있고 그래야지 됩니다. 단순히 붓기만 빠지는 정도가 아니라 아, 지방세포를 막 이렇게 파괴, 파쇄해서, 어, 파쇄해서 소변으로 그 지방세포가 녹아서 흘러나올 정도의 뭐 그런 작용을 하려면 땀을 흘리고 운동을 하거나 이래야 되거든요. 저도 정말 평생을 다이어트를 해봐서 정말 다이어트라면 정말 모르는 게 없을 <laughs> 정도입니다. 근데 이렇게 날씬해진다는 얘기는 반드시 사주에 아, 그 지지에 토가 있고 지금 올해가 신축년이거든요. 그래서, 어, 아마 이 축이 파를 한 걸 거예요. 그러면, 어, 술이나, 어, 진이 있어야 된다고 봐요. 술이나 진이. 그래서 제가 사주를 찾아봤더니 아, 좀 전에 제가 사주 영상을, 아, 저, 이거 만들면서 이제 만세력을 골라서 찾아봤습니다. 그랬더니 자, 이게 송가인 씨 사주예요. 보세요, 여러분. 딱 있죠, 진토가. 그리고 올해가 축년이거든요. 그러니까 진축파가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다이어트 효과가 아주 좋아요. 대박이지 않습니까? <laughs> 정말 저는 와, 이거, 이거 보고요. 와, 이 소리를 열 번도 더 했어요. 와.
여러분 스타 되면 다 이뻐집니다. 예? 여러분이 지금 혹시나 뚱뚱하고 얼굴이 못생겼다고 해서 나는 원래 이래, 난 아무리 해도 이뻐지지 않고 아무리 해도 날씬해지지 않을 거야, 그런 생각 버리세요. 만약에 여러분이 조명을 받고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스타가 되잖아요. 그럼 이렇게 빠질 수가 있어요. 완전히 뭐 환골탈태네요. 근데 스타가 아무나 되는 게 아니니까 문제죠. <laughs> 여러분, 우리 송가인 씨 사주 보고 제가 다시 한번 오늘 또 얘기할 게 있네요. 아니, 제가 어저께 이승기 씨 사주를 봤는데 여기 병인이었거든요. 뭐 연주가. 아, 근데 송가인 씨도 병인이고요. 며칠 전에 그 게임 프로게이머 이상혁 군 페이커 사주를 봤을 때 페이커도 여기가 병 뭐였, 병이 여기 연관에 있었고요. 여기가 갑진일주였어요. 페이커도. 아니, 왜 자꾸 갑목들이 진토 가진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눈에 띌까요? 또 재물복이 터졌네 정말. 아, 거기다 병화가 이렇게 있으니 또 스타가 되네요. 아, 정말. 이러니까 또 병화가 있어야 스타 된단 말을 오늘 또 하네요. 아, 저 그만하고 싶은데 자꾸 나오네, 병화가. 여러분 이렇게 그러니까 제가 스타를 자꾸 풀다 보니까 병화가 나오는 게 어쩔 수 없습니다. 어, 어저께 이승기 씨도 병인이었죠? 어, 페이커도 병이 있죠? 스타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자, 지금 송가연, 송가인 씨가 삼십육 세인데 음, 대운 삼십육부터 병이네요. 근데 그 전에는 지금 송가인 씨가 오래 나온 사람이 아니니까 지금 정유대운에 나왔겠죠? 정유대운에 시작이 된 거죠? 역시 상관이군요. 어, 상관, 예체능 기질, 어, 상관, 예체능, 예술성. 왜 여기서는 체육이 아니고 예술이 되느냐? 예체능이 아니고 예술적이 되느냐? 도화가 여기 왔네요. 지지가. 어, 신자진 기준 도화운이면서 정화 상관이 떴습니다. 이러니까 자기의 재능이 아, 예쁨 받는, 인기 끄는, 자기가 뽐낼 수 있는 그런 지금 대운에 송가인 씨가 어디서 상을 탔죠? 무슨 트로트 무슨 뭐 그런 오디션 프로인가 하여튼 무슨 대회였죠. 거기서 일 등을 했죠. 일 등 한 거 맞죠? <laughs> 제가 송가인 씨는 아는데 일 등 한 거 맞다고 보고 제가 얘기하겠습니다. 이렇게 해갖고 지금 정유대운이니까 이렇게 활동을 할 수 있게 된다. 참. 정유대운에 역시 자진이 풀렸네요. 합이 이래서 활동할 수 있다.
자, 그런데 지금 올해는 병신대운으로 이제 올해부터 바뀌었고요. 어, 병화가 식신이면서 지지는 역마가 왔죠. 어. 자, 여기 이 보세요. 이십육 대 운의 유금은요, 도화지만 일지에 육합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살을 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신이 오면 역마가 해당이 되고 지살이 해당하죠. 움직임이 아주 활발해지는 대운으로 접어들었습니다. 올해부터. 그러니까 이제 신진대사가 빨라지는 거예요. 몸이 정체되질 않거든요. 자, 사주에 이렇게 진자라는 글자가 있게 되면요, 이게 수의 고입니다. 그러면 물이 고여있다는 소리거든요. 그래서 붓기가 생기는 팔자가 돼요. 더군다나 진유합이 돼 있을 때 이것은 물이 고여있는 작용이 강하기 때문에 살이 안 빠지죠. 그래서 어, 올해 이전에 송가인 씨가 글쎄 다이어트 시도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잘 안 빠졌을 겁니다. 근데 이제 신이 오게 되면은요, 물론 여기서 신자진 합을 하지 않아요 하지만, 그래서 수국을 이루지 않나요 하지만 그렇지가 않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식신이 여기 지금 병화가 있는데 이 병화가 있는 자리에 어, 인신충을 하게 돼요. 여기서 인신충을 하면서 이 신금이 자진과 삼합을 이루는 걸 방해를 하게 되거든요. 더군다나 올해는 그 중에서도 이게 삼합을 방해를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삼합의 기운이 있습니다. 인신충을 하면서도요. 그런데 올해 딱 여기 지금 신축년이죠. 신축년이 자축합을 하고 또는 신축년이 진축파를 하죠. 이렇게 되면은 토가 풀리고요. 어, 고여있던 물이 흘러나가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다이어트가 되거든요. 이야, 그러니까 이제 어떤 고객이 저한테 저 언제쯤 다이어트 해요? 그럼 제가 이제 이런 걸 보거든요. 그럼 아, 이 사람은 음, 고인 게 풀려나가지 않는구나. 그러면 힘들다. 근데 여기서 어, 합국을 이뤄서 수국을 이뤘지만 축년이 오면 올해만큼은 효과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하, 여러분 제가 꽤 다 맞추는 것 같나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안 하는데 <laughs> 제가 미쳤나요? 꽤 다 맞춘다고 생각하시고 보면 한도 끝도 없습니다. 근데 명리학에 대해서 어느 정도 중급 정도의 실력을 가지신 분들이라면, 예를 들어서 뭐, 어, 사주 자체를 막 풀어보려고 노력하신 분들, 근데 잘 안 되고, 아니 이건 어떻게 하는 건지, 그리고 막 궁금증이 많았던 분들은 어, 제가 하는 얘기를 잘 하나하나 들어보시면, 아, 저게 저거구나, 저게 저렇게 하는 거구나 하고 이제 막 번쩍번쩍 머릿속에서 탁탁 불이 켜지듯이 아실 겁니다. 근데 그런 걸 하나도 모르고 그냥 생판 명리학 하나도 모르고 그냥 뭐 갑이 나무다, 병이 불이다, 뭐 이 정도만 알아가지고는 좀 설명을 좀 못 알아들으실 수 있어서 제가 어, 좀 걱정은 되는데, 꿰다 맞추는 거라고 생각하실지도 모르지만 저는 꿰다 맞추질 않아요. 어, 명백하게 에, 지살 역마 대운이 이렇게 오게 되면요. 어, 몸이 움직임이 많아지게 되고요. 어, 일거리도 많고 어, 자기 몸 스스로가 많이 신진대사가 됩니다. 신진대사가 돼요. 근데 지금 원래 송가인 씨는 자체 화개살을 가지고 있었어요. 일지에. 자체 화개를 가지고 있게 되면은요. 더군다나 그 화개가 또 수의 고입니다. 물창고예요. 그러니까 부종이 생기고 어, 신진대사가 안 돼서 자꾸 붓습니다. 뭐 얼굴이고 팔이고 배고 이렇게 통통하게 살이 붙어요. 아무리 다이어트를 해도 정말 홀쭉하게 빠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세포 자체의 수분기를 막 그냥 다 머금고 있는 거죠. 싱싱한 야채처럼. 그렇기 때문에 진토가 있는 사람들은 다이어트를 하려면 반드시 축토가 와야 되는데 지금 대운을 보면은 음, 지나온 대운에 축이 없었죠. 근데 여기 혹시나 또 어, 무슨 글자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간간히 여기 축이 있었다면은 어, 여기 이십육 세 이전에는 다이어트가 할 수 있었을지도 몰라요. 근데 여기는 축이 있어도 다이어트가 안 되거든요. 이십육 대운은. 근데 여기 이제 병신대운 되면 이제 여러분들이 그럴 거예요. 아니 신자진 삼합 수국이 되잖아요. 그럼 물바다 아닙니까? 이런데 그렇게 되질 않아요. 삼국, 삼, 삼합이 이루어져서 국을 이룬다고 해서 이것이 물로 완전히 바뀌어버리는 게 아닙니다. 그냥 얘네들은 합하고자 한다라는 의미로만 보셔야 되거든요. 자, 근데 지금 이 지살이면서 연주 기준에서 역마대운이 왔기 때문에 더군다나 또 편관이에요. 나를 극하면서 움직임을 좀, 움직임을 활발하게 하고 그러면서 식신이 떴습니다. 그러니까 내 기운을 빼는 그 운이죠. 나를 생해주는 게 아니라 나를 빼야 돼요. 그래야지만 그 운에 훨씬 더 다이어트가 잘 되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삼 박자 중에 거의 어, 이와 이분의 일 박자가 지금 충족되고 있는 거죠. 이 대운이. 그랬는데 신축년이 온 겁니다. 신축년이 오게 되면 어, 여기 축이 진축파를 해서 이 자수도 자진합을 못하게 자축합도 해버리면서 또 진축파도 해주고 이러니까 이 기회를 놓치지 말자. 그리고 다이어트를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어떻게 알고 송가인 씨가 했는가? 참나. 어디 가서 사주를 보고 한 건 아닐 거예요. 그냥 저절로 이렇게 운이 오면요. 그런 마음이 듭니다. 살 빼고 싶다. 그 이 살은 제가 볼 때 송가인 씨가 뺀 살은 이제 토의 살이기 때문에 빠져서 요요가 쉽게 오지는 않을 것 같네요. 근데 주의해야 돼요. 올해만 지나면 다시 신자진 삼합으로 묶일 가능성이 또 있죠. 그러면 활동이 또 정체되는 거죠. 물로 바뀌는 게 아니라 여러분 정체가 됩니다. 정체가 되면은 내년 되면 다시 또 천간이 임수가 오고 또 수생목을 하면서 지지에서는 인목이 이것들을 어, 신자진 삼합의 합을 음, 자극만 줄 뿐 완전히 풀어내지를 못하니까 약간 살이 다시 또 <laughs> 오를 것 같네요. 어, 그래도, 그래도 한번 빼면요. 그 다음에 어, 연예인이니까 그, 그렇게 요요가 오도록 방심하지는 않을 겁니다. 우리 일반인들은 한번 살 빠지고 나서 뭐 조금 지나고 나면 다른 운이 오면은 다시 또 원상 복귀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연예인들이니까 한번 빠지고 나서는 계속 유지를 좀 하는 쪽으로 노력을 하겠죠. 어찌됐건 간에 저는 오늘 와, 정말 놀랬어요. 정말 놀랬습니다. 어? 송가인 씨 정말 대박. <laughs> 제가 혼자서 대박. 와, 좋죠. 송가인 씨 너무 좋죠. 아, 정말. 아, 원래 이렇게 비율이 좋았나 이분이? 뭐, 비율이 원래 좋은가 보네요. 음. 어쨌든 송가인 씨 사주를 보면서 아이고 제복 좋고, 자, 여기 보면은 역마도 있고, 제가 그랬죠 여러분, 역마가 있어야 활동 범위가 넓은 사람이기 때문에 돈을 벌더라도 전국구로 놀고 세계로 뻗어나간다. 근데 식신이 역마와 동주하니 당연히 좋죠. 여러분 역마살은 무슨 뭐 돌아다니는 살 그렇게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십이신살에 대해서도 하나씩 하나씩 사주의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 나가겠습니다. 좀 전에 어떤 유튜브 영상을 보니까 그 썸네일에 이런 얘기했네요. 천박스러운 뭐 신살, 뭐 격국 용신으로 사주 풀지 말라. 모르는 소리 좀 웬간히들 해야죠. 자, 우리는 현대사회에 살고 있고 편리한 기계 문명과 뭐 컴퓨터를 이용한 온갖 전자제품 뭐 얼마나 그 혜택을 봅니까? 당연히 혜택 볼 건 혜택 봐야죠. 왜 그거를 무시하고 골머리 터지게 애매모호한 통변을 하려고 합니까? 자, 역마는 역마대로 작용을 하고요. 뭐 별의별 살은 다 각기의 고유한 작용이 있습니다. 아주 그런 거 하나씩 설명하려면 정말 저는 너무 즐거워요. 너무 많거든요. 설명할 게. 정보의 바다, 사주의 바다입니다. 명리학의 세계는요, 무궁무진합니다. 그래서 죽을 때까지 저는 심심하지가 않아요. 매일같이 <laughs> 할 게 너무 많습니다. 재밌어요. 이렇게, 이렇게 재밌고 즐거운 공부가 또 있나 싶거든요. 왜냐하면 풀어보면 다 나오거든요. 풀어보면 다 맞습니다. 근데 오늘 아침에 어떤 분이 제, 제 블로그, 아니 블로그 아니고 제 영상 밑에 더 댓글에 이런 명리학 사주를 엉터리라는 식으로 미신이다라고 썼는데 그런 사람도 있는 거죠. 어, 제가 그냥 무시하기로 했습니다. 어디 명리학을 샤머니즘이라고 합니까? <laughs> 그 어디 무당집에만 가서 사주팔자를 본 분이에요. 그런 분은. 무당집 가서 보면은 샤머니즘이죠.
명리학을 한 사람한테 사주를 봐갖고서 아 이게 정말 맞구나라는 거를 실감을 못하신 분들은 어, 보살집 가고 무당집 가가지고 미신적인 요소나 듣고 거기서 사주풀이를 보니까 사주풀이를 듣다 보고 사주를 보다 보니까 미신적인 얘기만 듣고 하니까 그냥 모든 사주는 다 미신인 줄 알고 그렇게 얘기를 한 걸로 제가 그냥 이해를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약간 기분이 상했었는데 뭐 그런 게 한두 번입니까? 대다수가 그런 생각하는 사람 많잖아요. 현명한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 진실도 많은 사람이 알고 있지 않듯이 똑똑하고 현명하고 지혜로운 사람은 대다수의 사람이 아니죠. 제가 볼 땐 글쎄 칠 대 삼 아니면 팔 대 이 정도라고 보는데요. 제 영상을 보시고 구독을 하시고 혹시라도 공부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그 칠 대 삼 중에 삼 또는 팔 대 이 중에 이가 아닐까. 저는 그 퍼센테이지 안에 제 영상을 보시고 저와 인연을 맺고 제 얘기를 들어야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아주 존경하고 저는 칭송하고 또 칭찬해드리고 함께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